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선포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땅에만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한정되어 있지 않고 어디 가나 그 말씀이 선포되어져 있고 하나님은 어디에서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주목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흐르고 있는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특별한 어떠한 행동들을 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런 행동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인지가 오늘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또 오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말씀 앞으로 저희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그 목적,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가운데 성령님 조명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변치 않게 꼭 들어야 할 말씀, 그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열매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사십삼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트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 보니까요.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큰 돌을 가지고 그것을 바로의 궁전 입구 쪽에 있는 거기에 땅 밑에다가 진흙으로 이렇게 파묻어 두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신 겁니다.
이러한 일들을 하시는 목적은 분명합니다. 애굽을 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이 원하는 뜻대로만 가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도록 하신 것이죠. 참 이 시대는요, 저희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유튜브도 그러든 뭘 보든 간에 항상 저희들은 여러 가지를 볼 시간들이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저희들이 보고 싶은 것만 봐도 사실 다 보지 못하는 것이 이 바쁘게 흐르는 이 시대의 모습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이 세상에 그 파도 속에 그냥 휩쓸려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 뿐이죠. 오늘 애굽에 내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자신들을 구원해 줄 수 있다는 착각 속에서 이방 땅으로 들어간 것이죠. 하나님은 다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참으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셔서 예레미야에게 그 큰 돌들을 바로의 그 궁전의 입구에 있는 그 땅 속에 묻으라고 하시고, 이제 그 돌들이 묻은 그곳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애굽 땅을 쳐들어와서 그 돌 위에다가 그 느부갓네살의 그 화려한 장막을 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이 왔을 때 너희들이 그렇게 착각했던 것, 애굽에 가면은 양식도 풍성할 것이고 칼도 없고 전쟁도 없고 죽음도 없다라고 생각했던 그 애굽 땅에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면서 너희들이 얼마나 착각하고 있었는지를 깨달아라 라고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바쁘게 흐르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이 세상을 따라가다가는 애굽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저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음성 가운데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문제를 풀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진흙으로 무엇을 감추라고 말씀하십니까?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당시의 바로의 궁전은 이 다바네스에 있지 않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잠시 거주했었나 봅니다. 이 바로가 잠시 거주했던 그 궁전에 들어가는 입구 속에다가 그 돌들을 파묻어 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인시켜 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그들이 강팍하고 완악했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여주심으로 깨뜨리고 싶었던 것이죠. 연구와 묵상질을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예레미야에게 큰 돌 여러 개를 감추라고 하십니까? 바로 이 큰 돌들 위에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통해서 그 깨지기 어려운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심으로 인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한 이 역사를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시기 원하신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일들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을 보내셨다라는 것을 확인할 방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없지 않습니까? 그 예레미야에게는 바로 그러한 과정들 속에 하나의 증표를 주신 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애굽을 침공한 것은 그냥 흐르듯이 물 흐르듯이 정치적이거나 어떤 군사적인 그러한 과정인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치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을 이 사건 하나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 큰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님은 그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깨뜨려 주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느낀 점 볼까요? 애굽 민족이 듣기 불편한 그들의 미래를 선언하는 예레미야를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메시지에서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저희들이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백성 입장입니다. 그 완악한 마음, 이 굳은 마음을 하나님은 깨뜨려주기 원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큰 돌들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를 통해서 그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기 원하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을 것이고요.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하는 한 선지자를 저희들이 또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서 한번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결단과 적용 볼까요? 최근 내 삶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새롭게 경험한 영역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 말씀이 이 시대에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저희들 삶 속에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다는 것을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지금도 저희들을 마음속에 큰 돌들을 숨겨두라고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뜻하신 그 계획들이 이루어지는 것들을 한번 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저희들은 그것을 통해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관점들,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었던 그냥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그러한 생각들을 깨트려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돌이킬 수 있는 일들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관심만 갖고 저희들이 좀 집중만 한다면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동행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들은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가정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고 담대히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저희들이 오늘 이 백성들의 관점에서는 그 숨겨진 돌들 위에 세워져 가는 하나님의 느부갓네살의 그 화려한 장막이 그 위에 세워짐으로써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정표들을 저희들은 또 우리 삶의 처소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라는 것을 저희 삶 곳곳에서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지금도 저들에게 가르쳐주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도 포기할 수 없는 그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예레미야 마음을 저희들이 가지고 우리 삶의 처소에 가서 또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전할 수 있는 자에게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런 사명도 저희들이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귀한 두 가지 메시지를 또 마음에 새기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곳곳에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큰 돌들 위에 세우신 하나님의 화려한 장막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확인하듯이 저희들 삶 곳곳에서도 여전히 저들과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과 또 불안한 상황들, 이런 것들 속에 동요하지 마시고요. 그 속에서 흐르고 있는 하나님의 소중한 메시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